안녕하세요. 오늘 제 메이크업 어때 보여요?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입술인데요. 진짜 뻥 안 치고 지금 입술 메이크업만 15분 걸렸어요. 아니 이렇게 작은 면적에 무슨 15분이나 걸려서 메이크업을 하냐. 제 원래 쌩얼 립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건데 약간 비대칭도 있고요. 입술 살은 너무 뾰족하고 건보락기가 너무 강해요. 그리고 입술에 이렇게 입체감이 없어가지고 그 많은 부분들을 제가 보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15분이라는 시간이 걸린 거예요. 제가 지금 입술에 뭐뭐 한 거냐면 립 펜슬로 외곽 라인 따줬지, 약간의 그라데이션 해줬지, 약간의 스머지 해줬지, 입술 바깥 라인 수정해줬지, 약간 웃어 보일 수 있게 입꼬리도 수정해줬지. 하여간에 엄청나게 많은 스텝들이 모여서 지금 이 입술이 된 거거든요. 저처럼 입술 메이크업에 공들이시는 분들은 무조건 생각해보셨을 만한 주제. 와, 이거 밥 먹고 나서 수정 어떡하지? 이 많은 스텝들을 어떻게 밖에서 또 해? 그래서 제가 바깥에서 어떻게 수정하는지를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총 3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저는 이 3가지를 주로 바깥에서 이용을 하는데 제가 실제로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입술 메이크업 했을 때 가장 입술이 더러워질 확률이 높은 난이도 있는 음식이 뭔가를 생각을 했을 때 짜장면이다. 그래서 제가 짜장면을 먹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직접. 한 그릇 배달시키기에는 조금 민망하니까 그냥 짜파게티로. 자, 여러분 이렇게 짜파게티를 준비를 했고요. 먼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식당에 가면 이런 냅킨 있죠? 약간의 결벽증 같은 게 있어서 엄청 박박 닦으면서 먹어요, 원래는. 근데 오늘만큼은 입술을 사수해야 된다, 이런 날에는 냅킨으로 이렇게 박박 닦는 게 아니고 이 검지 손가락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장자리만 닦아주면서 드시면 생각보다 많이 안 지워져요. 제가 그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내가 얼마나 신경 써서 먹느냐에 따라서 생각보다 많이 안 묻거든요.
Checking me out, trying to figure out what I'm all about. Wondering if my love will make you scream and shout. If I don't at first, I'ma figure it out.
지금 안쪽은 벌써 이 기름기 때문에 지워지고 있죠. 근데 이 외곽, 특히 입술 메이크업 할 때 이 외곽이 중요하신 분들 있죠. 내 입술 모양을 완전 재창조하신 분들 있죠. 그거 위주로 보면서 시청해주세요.
What I'm all about. Wondering if my love will make you scream and shout. If I don't at first, I'ma figure it
지금 보이세요? 제 입술 상태가 이렇게 지워졌어요. 여기도 이렇게 기름기로 인해서 지워졌단 말이에요. 그치만 여기 외곽 라인 자연스럽게 스머지 해준 것들, 립 펜슬로 약간은 깔끔하게 따준 것들, 입꼬리 여기 이렇게 만들어준 거, 이거는 살아있어요. 어차피 이 외곽은 변함없이 살아있으니까 안쪽만 신경 써서 수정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수정하면 원래 입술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라데이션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이 부분, 그 가장 많이 지워진 부분들 있죠? 냅킨으로 인해서 여기를 이렇게 채워주면서 그라데이션을 하시면 돼요. 이거 손으로 쫙. 자, 이렇게 하면 식사를 하기 전에 그 완성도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80%는 복구가 됐죠. 그렇다고 막 수정을 엄청 어렵게 다시 립 펜슬 꺼내고 브러쉬 꺼내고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왜냐면 외곽이 살아있었으니까. 조심하면서 먹었더니 딱 두 번의 스텝으로 수정 화장이 됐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1번 팁은 진짜 제가 생각해도 별거 아니지만 한번 준비해봤고, 그냥 두 번째부터는 막 먹을게요. 뭐 신경 안 쓰고. 제가 원래 입술을 닦는 것처럼 입술을 닦아볼게요. 그냥 개운하게, 아주 그냥 개운하게 닦았습니다. 신데렐라 마법 풀린 것처럼 원래 제 본연의 생 립으로 돌아와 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그냥 좀 귀찮더라도 처음에 발랐던 그 제품들 다 가지고 가서 수정하면 되지, 차분하게 화장실에서. 근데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상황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되게 공적인 자리야. 화장실에서 오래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 그럴 때 이거 어떡할 거냐고요. 저도 그게 정말 고민이어가지고 수정 화장용 립을 진짜 유목민처럼 떠돌아다니다가 이걸로 제가 지금 정착을 했어요. 제 채널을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죠? 이거 제가 저번에도 엄청나게 강력 추천드렸었잖아요. 이게 뭐가 좋냐면 그냥 다른 거 아니고 이 케이스를 열면 되게 스머지하기 좋은 사이즈의 브러쉬가 들어있다는 게 저한테는 혁명이었거든요. 수정 화장을 할 때마다 립 펜슬 꺼내고 브러쉬 꺼내고 립스틱 꺼내서 손으로 문지르고 이런 게 저도 피곤하고 상대방한테 좀 민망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립스틱 용기에 이런 작은 브러쉬 하나 있다라는 게 엄청 큰 자유를 줬어요. 이거 하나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오버립도 가능하고 조그만한 브러쉬여가지고 입술 라인을 교정하기가 너무 좋아요. 쿠션으로 입 주변을 이렇게 다시 수정을 해주거든요. 그러면서 약간 제가 입술이 외곽이 건보랏빛이 세기 때문에 입술 외곽도 살짝 이렇게 죽여주고요. 약간 오버립 하면서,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입꼬리를 집에서처럼 완성도 있게 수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브러쉬로 입꼬리도 약간 이렇게 올려주듯이 이렇게 해서 연결, 연결, 그다음에 자연스럽게 스머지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약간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을 이제 살살살살. 입꼬리 메이크업 꼭 하시는 분들은 여기 주목해주세요. 여기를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되게 간단하게 요거 하나 사용했을 뿐인데 스머지 됐지, 입술 라인 교정 됐지, 입꼬리도 약간 올려줬지. 너무 간단하게 입술이 지금 확 교정이 됐잖아요. 많은 제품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 브러쉬 하나 빼서 이렇게 했을 뿐인데 이 정도로 수정이 가능하다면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릴 만하다 생각을 해서 저번에도 영상을 만들었고 지금도 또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제 이 안쪽에 색깔 채워주는 건 너무 쉽죠. 그거는 바깥에서 거울 없이도 쓱쓱, 이 안쪽은 거울 없이도 안쪽은 그냥 뭐 자기가 원하는 색 이렇게 발라주면 너무 쉽게 수정 화장이 돼서 저의 바깥에서의 립 수정 방법 두 번째는 이거였습니다. 자, 세 번째 팁도 마찬가지로 그냥 제가 원래 밥 먹고 나서 닦는 그 습관 그대로 박박 또 닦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팁 같은 경우는 그래도 거울을 볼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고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주어졌다. 그랬을 때 활용 가능한 팁이었다면 세 번째 팁은 진짜 극한의 상황이야. 예를 들어서 되게 깜깜한 그런 식당이야. 그래서 안 보여, 거울로 내 입술이. 그리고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도 막 어두컴컴한 그런 조명이야. 도저히 입술을 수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럴 때 어떡할 거예요? 이것도 진짜 제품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일 때는 더더욱이나 내가 눈 감고도 바를 수 있는, 그치만 눈 감고 발랐을 때도 어느 정도 적당히 예쁘게 표현이 될 수 있는, 또 엄청나게 찾아다니다가 그렇게 정착한 립이 이건데 이거 왜 안 유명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길거리 막 걸으면서 무심하게 바를 수 있는, 든든하게 의지할 수 있는 립스틱이거든요. 얼마나 이 제형이 거울 없이도 바르기 좋은 제형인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남편 손을 좀 빌리겠습니다. 남편이 뒤에서 제 눈을 가려줄 거예요. 일단은 이런 입술 가장자리 정도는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눈을 남편이 뒤에서 가릴 거고 눈앞이 안 보이는 상황에서 이 립스틱을 바를 것입니다. 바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쓱쓱 바르고 파, 파 두 번 정도 한 다음에 제발 나쁘지 않게 스머지가 되고 있길 바라면서 남편 손 치워주세요.
'Cause you are my girl.
그러니까 뭐 얼마나 그렇게까지 거울을 볼 수 없는 정도까지 극한의 상황이 우리한테 앞으로 닥칠지 모르겠지만 제가 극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게 제형감이.
역시나 맨 처음에 그 정도 완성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생 입술보단 훨씬 예쁜 수정 화장을 얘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는 팁도 아닌데, 언니 지금 계속해서 매트 립만 보여주셨는데 저는 글로시한 립만 어울리는데 어떡해요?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저는 일단은 매트 립으로 그냥 수정을 해요. 수정을 한 다음에 세 방울만 찍어주시면 바로 글로시한 립으로 바뀌거든요. 처음부터 글로시한 제형으로 수정을 하려고 하면 되게 어렵거든요. 그냥 저는 많이도 안 찍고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이렇게 찍거든요. 그다음에 살짝 음파음파 해주면 이렇게 글로시한 립으로 바뀌거든요.
I knew I had to have you. Don't mean no one night stand.
아무쪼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Me.
안녕!
Your smile, it turned me on and set my mind at ease. I'm trying hard not to stare. Don't wanna look thirsty. Just trying to play it cool. Gotta show you that I'm worthy. You walked in on the air, it seemed to leave this room. I just had to find a way to get next to you. I'm here to testify. Give me a chance, I'ma satisfy.